딱 한 곡으로도 평생 편하게 살아갈 수 있는 레전드 가수가 있다. 중학생 시절 전국 피아노 대회를 휩쓸 정도로 음악 천재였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음악을 포기하고 아주대 공대에 진학해 공학도의 길을 걷게 된다. 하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은 더 끌어올라서 대학 시절에도 작곡을 이어갔고 결국 천구백팔십팔 년 직접 만든 곡으로 가수로 데뷔한다. 하지만 대중은 그를 외면했고 한동안 무명의 시간을 보내야 했지만 작사, 작곡을 너무 잘하는 본인에게 심취해버린 나머지 하루 만에 노래를 만들어서 발표했는데 참신한 사운드와 재치있는 가사로 천구백구십이 년 젊은 세대를 사로잡으며 단숨에 스타 반열에 오르고 이 곡 덕분에 그는 지금까지 편하게 음악 작업에 집중할 수 있었다. 이 노래는 바로
작은 키로 어쩜 넌 그 애를 좋아하니? 끌리는 마음 이해하겠지만 넌 안 돼.
푸른 하늘의 자아도취다. 이 가수의 다른 명곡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